Hola! 네, 여러분, 겔라입니다. 이번에 수신함에 또 이상한 선물이 왔습니다. 과연 무슨 선물인지 한번 보실까요? 네, 지금 수신함에 들어가 보면은 따단! 보십니까? 스킨 지원 메이플 발리가 왔습니다. 또 슈퍼셀에서 또 이거 메이플 발리 슬쩍 하나 넣어주셨는데 이 메이플 발리가 아마 캐나다 출시 2주년 기념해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메이플 발리를 출시 전에 또 겔라가 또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스킨이 괜찮을지 한번 보실까요? 와우! 지금까지 발리 스킨 중에서는 저 약간 뭔가 제일 느낌 있기 때문에 우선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과연 인게임 속에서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인게임 속에서 메이플 발리인데요. 우선 보시면은 약간 유리병을 던지는데 아마 이게 메이플 시럽이 들어있는 유리병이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네, 유리병 들고 그리고 궁극기 한번 써보면은 유리병 여러 개 던지고, 네. 제 생각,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기존의 발리 스킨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마법사 발리가 제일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스킨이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뭐 어쨌든 새롭게 나온 스킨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럼 바로 실제로 게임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랜덤 듀오에서 한번 게임 진행해보겠습니다. 우선은 한국분 만났네요. 키키님. 키키! 그리고 위쪽에 설마 쌍다이, 오, 다행이다. 저는 폭탄 두 개 날라와서 쌍다이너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다행히 쌍다이너는 아니에요. 야, 이거, 아, 우리 편 죽으면 안 되는데. 견제해주고. 진짜 무빙 좋다, 무빙 좋다, 무빙 좋다. 우리 형님 무빙 좋다, 형님 무빙 좋다. 무빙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형 천천히 가면 돼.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칼 조심하고, 칼 조심하고. 요즘 메타. 나이스, 좋고. 좋다, 좋다. 키키 형님 무빙 좋다, 무빙 좋다. 옆에서 지켜줘, 지켜줘. 백업 해주고요. 천천히, 천천히. 제가 지금 큐브가 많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으면 무조건 이거 1등각 나옵니다. 칼 형님 요새 좀 대세라고 슬쩍 나대는 부분 일로 와. 목에 칼칼하네. 네, 어쨌든 칼 형님 일로 오세요. 1달이면은 지금 부들부들이죠. 큐브발 showdown에서는 1달이면 좀 힘들죠. 지금 저희 레온 형님이 이제 궁만 채운다면은, 아, 이거 무리하지 말자. 저 노버트 먹으면 솔직히 확정 지을 수 있는데 괜히 노버프 먹으려다가 이제 양각 잡히면은 게임 터지기 때문에. 네, 벽 끼고. 아, 근데 약간 살짝 렉 걸리는 느낌이다. 가보자. 항상 여러분 돌아다닐 때는 부시 체크 여러분 아시죠? 부시 체크 잘해야 됩니다. 보세요, 이게 부시 체크 꼭 해야 됩니다. 어우, 보관으로 들어가는, 네, 바이. 와, 이거를? 바이. 나이스, 무빙 좋았다. 아, 이것도 살아남아? 아, 셜리야, 빨리 좀 때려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짝 붙어서.
좋다, 좋다. 아, 이제 다이노 살아나겠다. 근데 하지만 다이노 살아나겠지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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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다. 깜놀. 바이. 아, 나이스 바이. 로사. 아, 감로사. 로사 형님, 이제 너프 많이 됐잖아요. 나이스. 로사 형님 너프 많이 됐잖아요. 네. 옛날 같은. 그래도 저 점프 잘한다. 점프 잘한다. 점프 잘한다. 네. 점프 잘한다. 점프만 잘한다. 나이스. 이게 바로 큐브 운빨 게임. 가보자. 우선은 칼 형님. 오케이, 둘이 싸우세요. 시원하게 싸우세요. 사이좋게. 어이구, 저기서 저거 때리면서. 나이스 컷. 아주 쉽게 메이플 발리로. 네, 그러면 바로 랜덤 showdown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랜덤 듀오 showdown. 랜덤 showdown 아니죠. 네. 오케이, 메이플 발리 가보자. 간지, 야, 나이스, 나이스. 칼이 아무리 세도 이렇게 근접해서, 좀 무리였죠. 나이스. 스타트 좋아요. 저는 빨리, 우리 대릴 형님이 완전히 지금 공격적인 플레이. 대릴이 큐브 많이 먹으면 솔직히 엄청 세거든요. 가보자. 아, 물론 큐브 많이 먹으면 다 세긴 한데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 가보자. 야, 대릴 형님 너무 너무 공격적 아니야? 네. 공격적으로 느껴졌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컷해주고요. 와우! 공격적인 플레이로 지금 스타트 굉장히 좋습니다. 야, 발리 지금 화났다. 발리 화났다. 아, 지금 칼 하나 땄다. 칼 하나 땄다. 칼 하나 땄다. 오케이. 우리 편 벌써 궁 채웠고. 우리 편 나름 잘해, 잘해, 잘해. 이 정도면은 솔직히 다시 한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나이스 컷. 위에 컷. 위에 컷 안 돼? 아이, 컷 됐죠. 이러면은. 컷. 나이스 컷. 바이. 도관으로 들어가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은 저희 팀원이 먹고 있을 동안 저는 옆에 지켜주고요. 보디가드. 스타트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야, 레온 일로 와. 레궁 조심. 레온 궁 조심. 저 일본 형님 그래도 뭐 괜찮은데? 요즘에 일본 분들이 이 슈퍼셀 게임 정말 잘하기 때문에 뭐 클래시 로얄도 그렇고. 일로 와. 오, 저거 튕겨갖고 설마 저거까지 계산한 플레이? 설마 저거까지 계산했으면 형 진짜 인정입니다. 진짜. 설마 그 벽까지 튕기는 플레이? 네, 이번에는 저희 클럽원 한번 다니엘과 함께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전 랜덤 듀오로 만난 사람과 같이 게임을 하고 싶었는데 그분이 게임 안 하셔서 이번에는 클럽원과 게임을 해볼게요. 가보자. 야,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마. 야, 레온이 있는데 무리하면 안 된다. 너무, 너무, 너무 들어가면 안 돼. 오케이, 이거 레온 무리. 아이씨. 무빙 좋다, 무빙 좋다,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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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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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양각, 레온 양각. 잡아! 나이스. 이걸 살아? 이걸 살아? 그럼 죽어야지. 아, 진짜 이런 레온 까비. 가보자. 아, 야, 발리로 와. 발리, 발리, 발리에서 생긴 일 가려고 합니다. 발리에서 생긴 일 갑니다. 발리에서 생긴 일. 가자.
아, 발리에다 다이너라서, 야, 이거 우리 아래쪽에서 먹자. 약간 무리가 될 수도 있는데 저희가 지금 2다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편 애들 안 오기만 한다면은 이거 괜찮거든요? 안 오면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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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스타트 좋다, 스타트 좋다. 오케이, 좋았고요. 한 번에 5다리. 역전이 가장 많이 나오는 맵이 물량 맵하고 이 노버트 맵이기 때문에 노버트 잘 활용해야 돼요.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레온 궁. 야야야, 먹고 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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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티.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줘. 잡을 수 있지? 저는 그동안 좀 버티면서, 야, 이거 들키면 안 돼요. 저 들키면 안 돼요. 야, 힘들 것 같으면 빨리 와. 힘들 것 같으면 빨리 와. 발리가 노버트 잡기 조금 힘들거든요? ammo 관리 좀 할게요. 혹시라도 상대편이 갑자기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야, 빨리 와서 도와줘. 나이스 나이스. 스타트 좋아요. 스타트 좋아요. 스타트가 아니지, 지금. 이제 거의 끝물인데. 나이스. 이거 무리했죠? 갑자기. 아, 야, 저건 잡아줘야지. 뭐야? 나이스 아, 까비! 아, 레온 싸움에서 지면은 지금 레온 너무 컸는데 지금 이거 양각 잡혀야 된다. 양각 나이스. 양각 잡았다. 이거 양각 잡았다. 양각 잡았다. 양각, 허각, 삼각, 팬티, 꿀잼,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메이플 발리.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게임 가보겠습니다. 다음 게임 가보자. 오케이. 우선은 시럽 던져주고요. 야, 이것까지 먹어야 된다. 3다리 가자. 3다리. 3다리 정도만 되면은 다이노 조심. 오케이. 나이스. 다니엘 잘 붙었다. 잘 붙었다. 완전 잘 붙었다, 이번에. 오, 좋구요. 이 맵이 진짜 throwing 하나에 레온이 짱이야, 여러분들. 진짜 레온은 만능, 만능. 오케이. 오, 6다리. 이거면은 6다리 됐으면은 무리해서 노버트를 좀 먹어도 괜찮거든요. 나이스 컷. 오지 마세요, 형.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칼 형님 오지 마세요. 아무리 대세라도. 나이스. 살짝 쫄린 거 인정. 네, 칼이 요새 워낙 대세라서. 가보자. 야, 노버트 우리가 먹어야 된다. 무리하지 말고 노버트 먹자. 아, 이거 노버트 우리가 먹으면 거의 1등 확정이었는데. 까비. 일로와. 발리. 오케이, 컷. 위에도 컷. 야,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위에 도와주고, 컷 다 했죠? 컷. 나이스. 아, 이거 까비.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이, 이거는 제가 기다렸다 먹는 것보다는 제가 빨리 먹는 게 답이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다 궁 쓰는 거 보고 빠져줬으면 좋았는데. 야, 뭐지? 아무리 겔라가 그거 이거를 그냥 들어온다고? 벽 끼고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네. 야, 이건 아니지. 아, 이러면은 궁 쓰면 내가 위험해지잖아. 지금 궁 있어서 지금 많이 위험하거든요. 하지만 노버트 우리 편. 승리의 노버트 우리, 이걸 끌어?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게임 가보겠습니다. 다음 게임 가보자. 우선은 앞에 1다리, 그리고 2다리, 3다리. 3다리 정도만, 2다리가, 3다리 될 것 같다. 3다리 정도면 괜찮죠. 4다리까지 되겠다. 나이스. 아, 노보트 우리 앞에 나타났으면 좋았는데, 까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이스 컷. 이거 우리 거? 승리는 우리의 것? 오! 다니엘 백업 좋았다, 이거 진짜. 가자. 다니엘 헤니 가자, 다니엘 헤니 가자, 다니엘 헤니 좋았다. 역시 레오. 아, 코 간지러. 가보자. 노보트 먹어줘야 되거든요. 7다리. 아, 벌써 9다리. 아, 지금 벌써 부룩 너무 컸는데? 아, 부룩이란다. 저 대를 너무 커서 약간 아, 이거 제가 못 오게 막을게, 최대한. 막으면서 레온이 좀 활약을 할 수 있게. 야, 이거 좀, 야, 이거 옆에 지켜줘야 돼. 옆에 지켜줘야 돼. 레온, 우리 지켜야 돼. 나 지켜야 돼. 나 지켜야 돼. 좋아. 갑자기 붙으면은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아무리 컨트롤 잘해도 살기 힘들기 때문에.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가자! 와. 이거는 진짜 다니엘이 완전 캐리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플 발리를 플레이를 해봤는데, 우선은 메이플 발리가 제 생각으로는 출시된 발리 중에서 가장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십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